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감사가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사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 싱! 달려갑니다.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 싱! 달려갑니다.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마스크 안 쓰고 교회 안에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마가복음 5장 27절에서 28절 말씀. 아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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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어린이 여러분, 영상 잘 보았나요? 아기가 할머니 옷을 잡고 할머니를 찾고 있는 영상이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요, 한 여자가 예수님의 옷을 잡았는데 아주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되었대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우리 모두 함께 손바닥 성경을 쫙 펼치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자, 모두 함께 말씀 속으로 슝! 자, 여러분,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그때였어요. 예수님! 야이로라는 회당장이 와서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리며 말했어요. 예수님, 제 어린 딸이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발 제 딸을 좀 도와주세요. 예수님은 야이로의 딸을 만나기 위해 가고 계셨어요. 이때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곁으로 몰려왔지요. 그런데 그때 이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던 한 여자가 있었어요. 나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던 이 여자는 아주 오랫동안 몸에서 피가 흘러나오는 혈루병이라는 병을 앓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이 혈루병에 걸리면 사람들도 가까이 오지 않고 이 사람을 아주 멀리 했답니다. 오랫동안 이 병으로 너무나 아프고 힘들고 외로웠던 이 여자는 많은 의사들을 찾아다니며 이 병을 고치려고 애를 써봤지만 고칠 수가 없었어요. 오히려 이 병이 더 심해질 뿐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여자는 예수님께서 마을에 오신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둘러싼 사람들은 너무너무 많았어요. 여자는 용감하게 예수님 앞에 나설 수가 없었어요. 이제 어떻게 하면 좋죠? 여자는 생각했어요. 내가 예수님의 옷을 만지기만 해도 내 병이 나을 수 있을 거야. 여자는 많은 사람들 사이에 끼어서 예수님의 뒤를 따라갔어요. 그리고 온 힘을 다해 손을 뻗어서 예수님의 옷을 만졌지요. 여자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순간 아주 신기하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바로 오랫동안 여자의 몸에서 흘러나오던 피가 그 순간 멈춘 거예요. 여자의 병이 나은 것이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제자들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밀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아셨어요. 간절한 마음으로 누군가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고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이 그 사람에게 전해졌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여자는 예수님 앞에 엎드리면서 말했어요. 예수님, 제가 그랬어요. 저는 혈루병에 걸린 여자예요. 제가 예수님의 옷을 만졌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옷을 만지는 순간 제 병이 다 나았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여자를 향해 말씀하셨어요. 딸아, 네 믿음이 정말 놀랍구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단다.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돌아가거라. 이제 건강하게 잘 지내렴. 여자는 기뻐하며 예수님께 감사했어요. 사랑하는 유치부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은 이렇게 예수님께 나아오는 믿음을 기뻐하세요. 어떤 믿음인가요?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해도 내 병이 나을 거야. 많은 사람들 틈에 손을 뻗어서 예수님의 옷을 만졌던 그 믿음이에요. 여러분, 여자는 예수님의 능력을 믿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나에게 이루실 놀라운 일을 기대했어요. 많은 사람들 속에서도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며 따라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옷이라도 만지기 위해서 있는 힘껏 손을 뻗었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오랫동안 이 여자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고 외롭게 했던 혈루병이 다 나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도 얻게 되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 우리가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예수님이 이루실 일을 기대하는 믿음의 사람이 된다면 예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될 거예요. 우리 목양교회 유치부 어린이들이 매일매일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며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매일매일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능력을 구하며 예수님께 나아가는 믿음을 주세요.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예수님이 주시는 힘과 용기와 지혜가 우리에게 너무나 필요해요. 매일매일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어린이 여러분, 말씀을 실천해요. 오늘의 가정활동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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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카드 만들기입니다. 누구에게 보내는 카드일까요? 바로 짜잔! 예수님께 보내는 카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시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께 표현한다면 예수님이 더 기뻐하실 것 같아요. 글과 그림으로 또 예쁜 스티커를 붙여서 예수님께 하고 싶은 이야기를 이곳에 한번 표현해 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우리의 입술로도 고백하면서 가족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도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사오며 나라에 임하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름같이 땅에도 이루어지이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같이 우리 죄 사하여 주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원하소서. 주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